맥주 하나 시켰는데 이 맥주는 어떤 맥주냐면 유후인 로컬 도맥주라고 합니다.
네, 좋았어.
네. 어.
우와, 너무 예쁜데?
아,
아, 진짜 예쁘다.
じゃあ、チービジですね。
제
チービジと高木。
잠도 다 까고.
너무 가장스러우네.
はい、
아이,
ユフインビアですね。
아, 어, 맥주를 먼저 마실까? 좋은 것 같아.
아, 좋아요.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일단 먼저 이거 시켰었는데 아, 홍보네요.
패키징이. 아,
삼십 주년이라고요?
어, 삼십 주년 한번 패키징이 너무 예뻐서.
아, 보여줘야지.
한 잔 받으시죠.
<laughs> 아, 받겠습니다.
네. 똑똑똑똑똑똑똑똑똑. 아, 너무 맛있겠다. 네, 짱구 보면은 신영란 씨가 일 끝나고 와가지고 한잔 하잖아. 다 따라 그럴까요?
그럴까요?
여기, 여기로 다 따라. 어, 퍼펙트. 퍼펙토.
자,
음.
유후인 브루어리. 식단주라고 하니까, 네, 뭐 맥주는 네, 맥주 정도는 식단주죠.
네. 자연스럽게 하세요, 자연스럽게.
한 잔 하고.
<laughs> 엠씨인가요?
아, 제 유튜버 하던 그 습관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아, 유튜브 하고. 아, 그죠. 마롱 로코만 씨.
네, 저희가 이제 그 구독자, 시청자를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laughs> 영상을 찍는 이 아, 직업병 같은 놈.
네. 아, 누가 미래의 우리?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좋은 덕담 한번 하시고 그래도 허니문 왔는데 깜빠이 하시죠.
그럴까요?
네.
음, 아, 정말 좋아요. 뜻깊고 어, 기쁨에 겨운 날들이 연속되고 있는 것 같아. 우리 결혼식 이후 결혼식을 이- 준비한 그 기간들도 다 행복했던 시간이었어.
음, 음,
그래서 그 사람이 살면 추억으로 살아가잖아. 그래서 이런 시간들을 다 추억으로 잘 새기면서 앞으로의 나날들도 또 잘 추억으로 만들어가면서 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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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랑해.
아이스테루.
음.
깜빠이.
자기도 한마디 하시겠어?
저요?
뭐 짧게 하셔도 되고.
무탈하게 인간이 인간으로 태어나 짝을 이루고 아, 행복하게 사는 것이 우리의 큰 목표이다.
무탈하게 태어나 이루고 사는 것이 목표이다.
아, 아, 행복하게 삽시다.
아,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laughs> 채소방, 김매놀, 김매놀과 채소방.
아, 김, 저 며느리, 김며느리.
저희 혼인 신고도 했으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즐겁게 웃으면서 하고 삽시다요.
음, 음. 노- 노력하겠습니다.
오케이, 깜빠이.
바이바이.
뭐 되게 부드럽네? 에일에 가깝죠?
음.
와, 뒷맛이 너무 깔끔한데?
아, 좋네요, 좋네요.
오.
일단 술 종류 하나씩 시키고 맥주도 주세요 하니까 이 라인업이 술꾼들 라인업이라 그런가. 저 술부터 다다닥 갖다 주신 게 <laughs> 너무 웃겨.
아, 어, 근데 맥주 한 잔에. 되게 특이하다. 보리 냄새가, 이 약간 표현하자면 보리 냄새보다 물 냄새가 더 많이 나.
음.
그런 느낌. 진짜 그런 온천의 도시라 그런가? 물 냄새가 더 많이 나.
음. 근데 난 항상 맥주 마실 때 느끼는 게 좀 뭔가 사과 맥주나 과실 그, 그 주스 같은 주스에 물을 섞은 듯한 그런 향 같은 게 쓱 들어오는 것 같아.
아, 그런, 그런 과일 향 같은 거?
음. 그렇죠.